십사 장 닫힌 구조 병렬 정비의 의미. 천부경의 구조는 두 가지 조건이 동시에 성립한다. 닫혀 있고 병렬로 정비된다. 이 두 조건이 함께 작동할 때 전혀 다른 성질의 시스템이 만들어진다. 노드 추가 없는 재배치. 천부경의 팔십일 자 구조에는 한 가지 엄격한 규칙이 있다. 자리는 늘어나지 않는다. 새로운 노드를 추가할 수 없고 외부에서 의미를 끌어올 수도 없다. 그래서 모든 변화는 항상 재배치의 형태로만 일어난다. 무언가가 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것들이 서로의 자리를 다시 맞춘다. 이 조건은 혼란을 원천적으로 차단한다. 확장은 불안정을 동반하지만 재배치는 정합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위상, 수리, 의미의 보존 조건. 닫힌 구조 안에서 병렬 정비가 일어날 때 지켜져야 할 것이 있다. 위상은 유지된다. 중심과 주변의 관계는 무너지지 않는다. 수리는 보존된다. 순서와 루프, 균형 조건은 깨지지 않는다. 의미는 소멸하지 않는다. 강조와 이동은 가능하지만 삭제는 없다. 그래서 천부경의 변화는 파괴가 아니라 전이다. 형태는 달라질 수 있어도 구조의 성질은 남는다. 양자적 위상적 시스템과의 유사성. 이 작동 방식은 현대 물리학에서 말하는 양자적 위상적 시스템과 닮아 있다. 상태는 바뀌지만 위상은 유지되고 국소적인 변화가 전체 상태에 즉시 영향을 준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수치가 아니라 관계와 연결성이다. 천부경도 마찬가지다. 각 자리는 정확한 값보다 어떤 관계에 놓여 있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 구조는 외부 충격에 강하고 오랜 시간 동안 형태를 유지할 수 있다. 왜 수천 년을 버텼는가? 천부경이 남은 이유는 신성해서가 아니다. 닫힌 구조 안에서 병렬로 스스로를 정비하는 조건을 갖췄기 때문이다. 기억이 없어도 무너지지 않고 권위가 없어도 유지된다. 이것이 천부경이 단순한 고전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다. 한차, 한 줄 정리, 닫힌 구조 안에서 병렬 정비가 가능할 때 시스템은 오래 지속되는 질서가 된다.